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의 교회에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빌며 편지합니다. 또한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 이유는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기 때문임을 말합니다. 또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들 가운데 자랑함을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받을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환난을 받는 자들에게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공의의 하나님께서 안식으로 갚아주실 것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영원한 형벌의 멸망을 받을 것을 말합니다. 또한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기 때문임을 말합니다. 또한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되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이 세상의 선악을 심판하시는 심판주 되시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공의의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고난의 상황, 믿음을 가지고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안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고난을 해석하게 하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그 믿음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게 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옴을 말씀하신 하나님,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 인내와 믿음을 가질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환난을 안식으로 갚아주시는 공의의 하나님, 모든 선한 뜻과 믿음으로 하는 일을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루길 원하시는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을 얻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이 헛된 것이 아님을 말하면서 공의의 하나님께서 환난을 안식으로 갚아주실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 성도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과 인내입니다. 고난과 역경, 핍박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의 표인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 가운데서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견딜 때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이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믿으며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내 삶의 환난이 원망이 아닌 감사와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또한 고난 중에 절대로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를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